안녕하세요, 메카차입니다. 이번에 이야기할 내용은 검은방 시리즈의 또 다른 공식 커플 강수혁과 양수연에 대한 내용입니다. 검은방 이 편에서 두 사람은 일 주년 기념으로 여행을 하던 중이었습니다. 두 사람은 허강민이 준비한 밀실에 갇히게 되면서 시작하는데요. 결국 엔딩에서 류태현은 양수연의 죽음을 막지 못하고 두 사람은 파국을 맞이하게 된 채 끝이 나게 됩니다. 안타까운 결말을 맞은 두 사람의 행복한 엔딩은 없었을까요? 수일배 진승호 디렉터에게 물어보았습니다.
음. 어, 일단 검은방 이 편에 나온 두 사람이 행복해지는 결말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없었고요. 뭐 예를 들면 이런 식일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양수연이 성공을 했어도 죽었고, 어, 실패를 했어도 죽었고, 심지어는 거기서 살려줘서 나왔어도 죽었을 것이다. 저는 일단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 아까 나온 얘기로 생각을 해보자면 이제 어, 류태현이 양수연한테 어떤 영향을 미쳤다기보다는 이제 양수연이 류태현에게 영향을 미쳐서 이제 그 속편인 삼 편에서는 어, 류태현이 이제 불타는 건물 안에 들어갈 수 있었다, 예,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, 아니 본인이. 어, 왜냐하면 이제 그 아까 작중에서도 몇 차례 그런 얘기를 했다라고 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돌아갈 곳이 없고, 네, 돌아갈 곳이 없다는 것에 대해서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검은방 이 편을 해보시면 그 안에서 몇 번이나 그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. 네, 그래서 저는 이미 그런 결말은 정해진 상태에서 이 이야기가 시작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<laughs> 수연 의견도 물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제 생각이에요. 어, 아무래도 그렇겠지만 그렇다고 한들 이제 다 없었던 일로 치고 이제 우리는 행복하게 살자 또 이러지는 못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약간 회한에 젖은 말을 한 거는 이미 강수혁이 죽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, 살아있었으면은 그런 식의 말은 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. 네, 그 점이 계속해서 떠먹게 되는 맛인 것 같습니다. 일단 저는 그렇게 <laughs> 생각해요.
태연 승허 커플 때와는 달리 애초부터 희망이 없는 커플이었네요. 두 사람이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참 궁금했었는데 수연 씨의 의사가 없었다면 어쩔 수 없죠. 메카차는 수연 씨 편입니다. 검은방 관련 콘텐츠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앞으로 게임메카 유튜브에 더 많은 콘텐츠를 업로드하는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